한입 맛있게.
아따 씨.
아, 아, 영상 찍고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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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씨.
맛있네.
맛있어?
양파 먹어, 양파.
먹자, 먹자. 아.
김치랑. 음!
음.
맛있네. 오랜만에. 그니까.
해.
됐나?
어, 어. 오. 아, 뭐, 누가 소주를 끓여? <laughs> 아, 극혐.
봐봐. 아직 찍고 있어?
어.
아하, 그만 찍어라.
아.
자, 우리 상남자 술잔.
응, 아니야. 내, 내 술잔이라고, 이게?
제가, 아니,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얼른 해.
일단 안주 이거 한 입 먹고 시작하자. 해.
어, 오케이.
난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아, 나는 이거 치즈 스틱 먹을 거야. 이거, 이거, 이거인 것 같은데? <laughs> 이걸 여기에 먹고 있네.
근데 이게 양이 좀 더 커진 것 같다.
그래?
아, 그래?
우리 저번에 왔을 때 숟갈 같은 것도 없고 두부도 없었잖아.
아, 아, 그러네.
어, 콜라만 있고.
아, 맞네.
그지?
어, 더 좋아.
좀, 좀 맛있게 이렇게 해라.
맞아. 이거 다, 나 이거 안 찍었는데 이거 다 왕투 났어. 와.
아,
이놈이 범인이야, 이놈이.
아, 나 살, 살, 살려줄게, 살려줄게.
와.
봐라, 봐라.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뭐 살렸네.
이게 다, 이게 살린 거야?
더 엉망이 됐다.
야, 얘가 죽여달라는데?
와.
나 이거,
찰리는 절대로 유튜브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와, 진짜 너가 깨뜨렸어, 이거?
와.
아, 내가 깨뜨린 거 아니오.
더 별,
모르냐?
야,
아이, 망.
샌디에고 가면은,
내 웃음 참는다. 나는 네 표정 알아.
아, 이놈의 새끼가 범인이야.
아니, 너 샌디에고식 몰라?
<laughs> 아, 망했어.
아, 너는 샌디에고 안 가봤냐?
아, 이거 눅눅해.
와, 치즈, 치즈.
아, 극혐.
아, 됐어? 야, 미안하다, 못 봤다, 그거는.
아, 씨.
아, 치즈.
근데 또, 아, 아.
또 안 있고. 좀 알아?
뭔지 알아.
토스트가 너무 드라이해 보여.
아.
따따따따따 와?
소바라발라.
음.
먹어, 먹어, 먹어. 잘 먹어라.
아, 마스크 꺼내야 된다.
응. 아, 내가 하나 줄까?
가방. 아메리카노. 아, 여기 위치가 약간 애매해서 엄청 hard morning인데 이거? Hard afternoon? 오, 어? 되게 신기하다.
응. 오빠도 먹어. 근데 그거 같이 먹자.
여, 연어가 잔뜩 있네?
그러니까 나 salmon 시켜가지고.
저러면
아무래도 시킬까 고민. 아, 날씨, 와.
아, 오, 오,
These ones already bought? Yeah. Was there only three to these?
신기하네. 이런 게 생겼어.
귀엽다.
지익하는 그거 아니야?
응, 알아. 나 저거 사이언스 월드에서 많이 봤어.
한번 만져볼까? 오, 오, 신기해.
응.
Hello, we get one panna pizza already. 아,
또 출연. <laughs> 안녕. 대박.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안녕. 어머머머. 어머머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오, 미친 거 아니야?
아, 대박.
그 눈이 진짜 너무 예쁘다.
그니까. 저 이거 좀 찍어야 돼. <laughs> 놓칠 수 없어. 아.
<laughs> 부끄러워 새끼야.
간장 매들고 있노.
아니 집에 간장이 없다니까.
개웃기네. 아야, 너 안 그래도.
아, 뭐, 뭐하노 미친나.
네. 아, 혼자 다 처먹었어.
뭐야, 야, 얘도 얘도. 아, 딱 두 숟가락 쳐먹어서 잘못한 거야 내가?
어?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집 간다는. 음, 이거 보이네. <laughs> 하고 이제.